어, 우리 국방부의 보고서에도 나옵니다만 어제 육 차 핵실험에서 북한이 그, 어, 보면은 핵실험 인공지진 규모가 오 점 칠로 나타난 인공지진파가 나타난 걸로 보고가 돼 있어요. 이것은, 어, 지난번 오 차 때, 어, 지진 규모가 오 점 영이었던 데 비해서, 어, 그 당시에는 위력이 한 십 킬로톤 정도로 나타나는데 한 지금 오십 킬로톤급이다 이렇게, 어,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그렇다면 오 차에 비해서 지금 다섯 배 정도의 위력이, 에, 증가된 걸로 나타나지만 미국과 중국에서는, 어, 인공지진 규모가 한 육 점 삼이라고 발표가 돼 있고 일본은 육 점 일, 러시아는 육 점 사 등으로 우리하고는 상당히 큰 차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그 인공지진이 육 점 삼 내지 육 점 사 규모일 경우에는 단순한 그 핵분열탄을 기준으로 해도, 어, 그 파괴 규모가 육 점 삼일 때 이백오십사 킬로톤, 육 점 사일 때는 삼백삼십오 킬로톤에 달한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또 이것이 그, 어, 어제 북한이 그 핵실험 후에 발표한 거에 보면은 이것이 수소폭탄이다. 아이씨비엠 탄두에 장착할, 어, 그, 어, 수소폭탄 실험이 성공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고, 또 그 앞에 핵무기 연구소를 방문했을 때 김정은이 모습이 나올 때 그, 어, 사진의 핵탄두의 모습이 천구백육십 년대에 러시아의 그, 어, 핵 수소폭탄, 어, 그 실험에 사용된 모형하고 똑같은 걸로 나타나고 있고, 만약에 그것이 그 수소폭탄으로 분석이 된다면은 이것은 핵분열탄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어, 그 위력이 큰 것이다.
네.
또 이 수소폭탄, 어, 실험의 경우에는 중수소 등의 그 주입량을 줄여서 그 폭발 정도를 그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천 킬로톤급, 메가톤급, 어, 밀 수도 있다 이렇게 분석되는 보고가 있는데, 어, 이것이 정부가 그와 같은 내용을 알면서도 축소하는 거 아니냐 이런 보도가 있어요. 왜 그 이와 같은 그 핵실험의 선진국 같은 데서 육 점 영이 훨씬 넘는 수치를 발표하는데 우리나라가 유독 오 점 칠로 돼 있냐 이렇게 에, 지적이 되고 있는데 장관님 견해 어떠십니까?
아, 경, 존경하는 경대수 의원님께서 방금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어, 저희들도 어제 토의를 했습니다. 그 중국하고 그 핵실험 바로 직후에 중국하고 미국은 육 점 삼이고 또, 아, 보도에는 육 점 삼이고 미국 정보에서는 육 점 공 내지 육 점 일이고 우리는 지질연구소에서 오 점 칠로 통보를 받았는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느냐. 그 숫자가 영 점 일이 몇백 배의 그 위력을 갖는데 이게 그 지진계의 그 숫자는 영 점 일이가 얼마나 큰 차이가 나느냐 하는 그 토의를 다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상호 그 가까운 지진계가 더 정확하지 않는가, 지질연구소하고 얘기를 하니까 그런 대답이 나왔고, 러시아가 육 점 사로 굉장히 큰 것은 자기들이 그 지진계하고 또 일본의 지진계하고 미국의 지진계하고 중국의 지진계가 다 다르고 계산 방법이 달라가지고 그런 오차가 있는데, 한미일 간에는 추후에 시간이 가면서 좀 더 연구하고 분석을 해갖고 공통된 것으로 만들어내자. 여기까지는 지금 얘기가 되었습니다.
장관님, 그러면 일 차에서 오 차까지 핵실험에도 우리 대한민국이 측정한 그 지진파 수치하고 미국이나 일본이나 주변국이 측정한 수치하고 우리가 항상 더 정확했습니까?
예. 그것은 더 정확했다기보다도 나중에 방금 말,
아니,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어요? 그것만 간단히 말씀해 주세요.
거기 그때도 약간씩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쪽이 더 정확한 걸로 판단이 됐습니까?
그때 한미를 조율하는 것은 어느 쪽이 더 맞다, 더 정확했다는 것은 제가 기억할 수가 없어서 대답드리기가 좀 곤란합니다.
그 이와 같은 핵실험에 대응해서 우리 정부가 어, 그 대응책을 세우는 게 지금 음, 과거의 대응책하고 좀 이번 대응책이 다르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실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까, 장관님?
네, 지금까지 작전은 그 한미연합작전 단계로 대표권 사, 삼, 이, 일 이렇게 올라가고 H하고 하는데, 지금 저희가 그 제가 출국하기 전 이십팔 일 날 국방계획에 대해서 보고 드린 것은 북한이 만약에 핵이나
아니, 그게 아니라 이번에 대응책 하신 것 중에 다른 게 뭐가 있어요?
예, 지금 이번에 말하는 지금의 어, 한 것은 전에 시험할 때하고 대동소이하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답답하죠. 문재인 대통령께서 대선 때 육 차 핵실험을 북한이 하면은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고, 또 대통령 취임하시고 얼마 전에 레드라인과 관련돼서 언급할 때 아이씨비엠급 그 미사일에 어, 핵탄두를 탑재하면은 레드라인을 넘어서는 것이다, 이렇게 이, 말씀하셨어요.
예.
그러면은 지금 음, 북한의 어제 그 핵실험이 수소폭탄이 성공한 걸로 판단한다면은 지금 그와 같은 레드라인을 넘어선, 또 어, 언론에 보도되고 있고 국방부도 아마 그와 같은 보, 분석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조만간에 아이씨비엠 발, 급 저 탄도미사일 발사 징후를 지금 포착하고 있는 거죠, 국방부도, 장관님.
예, 예.
그렇다면은 이미 레드라인을 넘었거나 지금, 지금 넘어서는 순간이다. 그런데 지금 과거와 똑같은 대응책을 내놔갖고 우리 군이 제대로 지금 대응책을 내세웠다고 할 수 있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장관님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어, 그래서 이십팔 일 날 우리가 작전 개념을 완전히 바꾸는 공세적 작전 개념을 보고 드렸고요.
조만간에 아이씨비엠급 탄도미사일 북한이 발사할 게 명확하다면은 또 그때 무슨 대응책을 다를 내놓을 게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 이미 레드라인을 넘어섰다면 전술핵 재배치라든지 다른 한미동맹을 근간으로 하는 대응책을 지금 확고하게 세워야 될 때지, 지금 음, 그 한미 국방장관회에서 전작권 환수 문제를 다룰 때입니까?
한미 그 국방장관이 회담할 때의 그런 즉흥적인 그 전략 자산 같은 것은 이미 얘기가 다 됐고요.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빠른 시간 내에 공세적 작전 개념을 바꿔서 국민들에게 안전하게끔 하는 이것이 최선이고 지름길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경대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이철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음, 간단한 거 하나 우선 질문 드려볼게요. 그 핵실험의 위력이 나라마다 좀 다르잖아요.
예.
저는 우리나라 게 가장 정확하다고 듣고 있는데 오 점 칠로 측정했을 때와 육 점 일, 육 점 삼으로 측정했을 때 우리나라 대응이 달라집니까? 근본적인 대응이 다릅니까?
근본적인 대응이 지금 상태로서는 크게 바뀔 수는 없습니다.
크게 다르지 않다면 굳이 그걸 우리가 의도적으로 축소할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들은 지질연구소로부터 받은 수치를 그대로 확인하기 때문에 일부러 줄이려고 한 노력은 없습니다.
예. 저는 그 개인적으로 북한이 자기 스케줄대로 핵과 미사일을 개발해 가고 있는 거고요. 지금 우리 보고서에도 있지만 핵실험을 더 할 수도 있고 아이씨비엠 미사일을 또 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 징후들도 좀 포착이 된다고 그러셨으니까.
예.
그게 그렇게 다 자기들 스케줄대로 가서 하나의 라운드가 완결이 되고 나면 그 다음 국면으로 넘어갈 것 같은데 이 보고서도 새로운 국면에 대한 준비를 해야 된다고 그러셨잖아요. 어, 그렇게 보면 지금은 뭐 대화를 자꾸 얘기할 때보다는 크게 보면 전략적으로 압박과 제재와 다른 한편으로 대화의 투트랙으로 가야 되지만 지금 당장은 압박과 제재에 집중하는 게 맞고 조금 더 세게 그야말로 북한이 고통을 느낄 정도의 압박을 끌고 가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요.
예.
그죠? 그걸 전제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 핵실험 당일날 김정은이 핵무기 연구소 시찰을 갔잖아요.
예.
아침 여섯 시 오십 분경이라고 지금 알려져 있는데 그게 수소폭탄이 사진까지 공개를 했잖아요. 그러면 사실 그때 이 우리 군이 대북 감시 및 경계태세를 격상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쏘고 난 뒤에 하는 건 이거 좀 뒤쫓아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우리 군이 뭐 그때 결과적으로 이게 소동으로 끝났다 이렇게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상당히 이 지난번 보고 때도 보면 언제든지 핵실험할 준비가 돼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김정은이 이, 이 핵무기 연구소 가서 시찰을 했고 모형도 공개할 정도로 뭔가 임박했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그, 그 시점에 이 뭔가 경계태세를 격상을 해서 우리가 어? 대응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그나마 북이 좀 느끼기에 두려움을 갖지 않을까요? 그렇게 할 생각은 없어요?
어, 그 풍계리 그 이동 상황이라든지 김정은 사진을 종합적으로 판단할 때, 아, 구월 구일 이전에 틀림없이 한다. 그것까지는 우리가 짐작했는데 그 시간을 딱 재보니까 일요일 워싱턴 시간을 고려해서 쐈구나 해서 즉시 그걸 발령을 했는데, 항상 김정은이 나타나고 안 나타난 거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쓰고 경계태세를 해야 되겠구나 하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핵실험을 하기 전에, 미사일도 쏘기 전에 뭔가 징후가 포착됐을 때 경계태세를 격상을 하고 긴밀하게 대응하는 게 더 어, 북한에게는 압박감을 느껴질 거라고 저는 보고요.
예. 네, 맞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이번에 무력 시위 했잖아요.
예.
그죠? 현무투하고 어, 슬램 이알이든가요?
예.
했는데 그것도 저는 징후가 포착이 되면 그 전에 징후 포착하는 단계에서 문제가 하겠다라고 해서 예를 들면 풍계리를 겨냥한 사거리를 겨냥해서 맞춰놓고 우리가 실험을 하겠다라는 이런 준비를 해놓고 메시지를 내보내는 게 그나마 북한이 이거 했다가는 두드려 맞을 수 있겠다 이런 두려움을 갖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경계태세를 끌어올리는 것도 좀 미리 하고, 물론 실제로 안 하면 너무 소동을 피웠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만 저는 그렇게 대응하는 게 더 효과적일 것 같고요. 어, 역시 이 무력 시위도 기왕에 할 거면 우리가 좀 먼저 징후가 보일 때 할 것처럼 보이면 더 어, 저쪽을 압박하는 효과는 더 있지 않겠냐 이거죠.
실제로 그 대비는 좀 하고 있었는데 발사 시간이 조금 조율하다 보니까 늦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느끼는 건 뭐냐면 지난번 그 미사일 실험 이후에 상임위 할 때도 제가 그 무력감을 많이 느낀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북한은 쏘고 그럼 우리는 쫓아가서 뭔가 어, 어, 아주 어, 최대한으로 압박을 해보겠다. 아, 한미 공동에 뭔가 어, 대응을 하겠다고 어, 앵무새처럼 되풀이하는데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고 또 쏘고 나면 또 상임위 열고 또 뭐 하자고 얘기하고 이게 너무 반복되니까 어, 이게 뭐 보다 뭔가 큰 틀에서 우리가 좀 대응하는 것들을 좀 바꿔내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것은 이후에 국면이 바뀌었을 때를 대비해서라도 우리가 좀 그렇게 준비하는 게 좋겠다는 게 제 생각이고, 그 국방부가 어, 장관님이 돌아오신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북한이 핵실험까지 하고 나면 지난 정부 때도 그래서 저는 좀 기민한 대응이었다고 평가를 했습니다만 예산도 조금 더 어?
예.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그동안 예산 요청을 했을 때 이러이러한 무기가 필요합니다라고 기획예산처 요청했는데 돈 때문에 안 되는 것들도 이런 계기를 살려서 이거는 꼭 필요합니다라고 다시 요구하는 그런 모양새도 저는 필요할 것 같고 그런 요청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시간이 너무 없어서 그렇긴 합니다만 혹시 그럴 생각이 있으십니까?
그런 생각을 이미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예산은 요번에 대폭 증강된다는 것을 말씀 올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왕이 증강이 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이 원했던 무기들을 지금 다 내년 예산안에 반영돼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미반영된 것들을 잘 수렴하고 다시 간추려보고 또 회계대학에서 정말 긴급한 뭐가 있다 그러면 긴급 소요로 제기하는 예산을 좀 더 달라고 얘기하는 그런 요청을 좀 해주십사 하는 거고 그걸 국방위 와서 얘기를 해줘야 저희가 좀 거둘 수 있는 거 아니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 또 하나 아, 여기 보면 음, 우리 군과 한미동맹의 능력 강화를 예시하는 차원 중에 하나가 사드 잔여 발사대 임시 배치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전히 막연합니다. 아, 좀 이쯤 되면, 음? 이쯤 되면 뭔가 일정을 국방부가 좀 제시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정부 내에 어, 의견을 이렇게 모아가는 절차도 당연히 거쳐야 되는 거고요. 절차 투명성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걸 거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닌데 언제까지 시한 없이 배치한다 배치한다고만 얘기하는 거는 공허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까지 하라는 뜻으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최소한 일정만큼은 이제는 국방이나 국민들에게 제시하는 게 맞다. 아, 그래야 좀 안도감을 가질 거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어서 국방부가 조금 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음, 좀 결정권을 가지고 주도해 나가는 모양새가 필요하거든요. 저 일정 제시할 생각 없으세요?
아, 어제 안전보장회의에서도 두 번 사드를 거론했고요. 오늘 십오 시 삼십 분에 그 환경부에서 소규모 환경영향평가 최종 안을 국방부에 보내오고, 어, 환경부에서 브리핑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건부 동의가 이제 오는데, 그래서 지금 원불교 종법사하고도 제가 오늘 오전에 대화를 했고, 그래서, 어, 우려하시는 것만큼 이렇게 늦게 또 지체하고 이렇게 하지 않고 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급적 빠른 시간 내에 제가 일정을 또 이렇게 발표 못, 직접 말씀 못 드리는 것도 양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철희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clears throat> 존경하는 김동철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규모일 경우에는 단순한 그 핵 분열탄을 기준으로 해도 어, 그 파괴 규모가 육 점 삼일 때 이백오십사 킬로톤, 육 점 사일 때는 삼백삼십오 킬로톤에 달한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또 이것이 그, 어, 어제 북한이 그 핵실험 후에 발표한 거에 보면은 이것이 수소폭탄이다. 아이씨비의 음, 탄두에 장착할 어, 그, 어, 수소폭탄 실험이 성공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고, 또 그 앞에 핵무기 연구소를 방문했을 때 김정은이 모습이 나올 때 그, 어, 사진의 핵탄두의 모습이 천구백육십 년대에 러시아의 그, 핵 수소폭탄, 어, 그 실험에 사용된 모형하고 똑같은 걸로 나타나고 있고, 만약에 그것이 그 수소폭탄으로 분석이 된다면은 이것은 핵분열탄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어, 그 위력이 큰 것이다.
네.
또 이 수소폭탄, 어, 실험의 경우에는 중수소 등의 그 주입량을 줄여서 그 폭발 정도를 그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천 킬로톤급, 메가톤급, 어, 밀 수도 있다 이렇게 분석되는 보고가 있는데, 어, 이것이 정부가 그와 같은 내용을 알면서도 축소하는 거 아니냐 이런 보도가 있어요. 왜 그 이와 같은 그 핵실험의 선진국 같은 데서 육 점 영이 훨씬 넘는 수치를 발표하는데 우리나라가 유독 오 점 칠로 돼 있냐 이렇게 에, 지적이 되고 있는데 장관님 견해 어떠십니까?
아, 경, 존경하는 경대수 의원님께서 방금 말씀하신 거에 대해서 어, 저희들도 어제 토의를 했습니다. 그 중국하고 그 핵실험 바로 직후에 중국하고 미국은 육 점 삼이고 또 아, 보도에는 육 점 삼이고 미국 정보에서는 육 점 공 내지 육 점 일이고 우리는 지질연구소에서 오 점 칠로 통보를 받았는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느냐. 그 숫자가 영 점 일이
어, 우리 국방부의 보고서에도 나옵니다만 어제 육 차 핵실험에서 북한이 그, 어, 보면은 핵실험 인공지진 규모가 오 점 칠로 나타난 인공지진파가 나타난 걸로 보고가 돼 있어요. 이것은, 어, 지난번 오 차 때, 어, 지진 규모가 오 점 영이었던 데 비해서, 어, 그 당시에는 위력이 한 십 킬로톤 정도로 나타나는데 한 지금 오십 킬로톤급이다 이렇게, 어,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그렇다면 오 차에 비해서 지금 다섯 배 정도의 위력이, 에, 증가된 걸로 나타나지만 미국과 중국에서는, 어, 인공지진 규모가 한 육 점 삼이라고 발표가 돼 있고 일본은 육 점 일, 러시아는 육 점 사 등으로 우리하고는 상당히 큰 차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그 인공지진이 육 점 삼 내지 육 점 사 규모 간단히 말씀해 주세요.
거기 그때도 약간씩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쪽이 더, 어, 정확한 걸로 판단이 됐습니까?
그때 한미를 조율하는 것은 어느 쪽이 더 맞다, 더 정확했다는 것은 제가 기억할 수가 없어서 대답드리기가 좀 곤란합니다.
그 이와 같은 핵실험에 대응해서 우리 정부가 어, 그 대응책을 세우는 게 지금 과거의 대응책하고 좀 이번 대응책이 다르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실 수 있는 내용이 있습니까, 장관님?
네, 지금까지 작전은 그 한미연합작전 단계로 데프콘 사, 삼, 이, 일 이렇게 올라가고 H하고 하는데, 지금 저희가 그 제가 출국하기 전 이십팔 일 날 국방계획에 대해서 보고 드린 것은 북한이 만약에 핵이나
아니, 그게 아니라 이번에 대응책 하신 것 중에 다른 게 뭐가 있어요?
예, 지금 이번에 말하는 몇백 배의 그 위력을 갖는데 이게 그 지진계의 그 숫자는 영 점 일이가 얼마나 큰 차이가 나느냐 하는 그 토의를 다 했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거는 상호 그 가까운 지진계가 더 정확하지 않는가 지질연구소하고 얘기를 하니까 그런 대답이 나왔고, 러시아가 육 점 사로 굉장히 큰 것은 자기들이 그 지진계하고 또 일본의 지진계하고 미국의 지진계하고 중국의 지진계가 다 다르고 계산 방법이 달라가지고 그런 오차가 있는데, 한미일 간에는 추후에 시간이 가면서 좀 더 연구하고 분석을 해갖고 공통된 것으로 만들어내자. 여기까지는 지금 얘기가 되었습니다.
장관님, 그러면 일 차에서 오 차까지 핵실험에도 우리 대한민국이 측정한 그 지진파 수치하고 미국이나 일본이나 주변국이 측정한 수치하고 우리가 항상 더 정확했습니까?
예. 그것은 더 정확했다기보다도 나중에 방금 말
아니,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어요, 그거?